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돼서 괴로우신가요? 변비 때문에 며칠째 화장실 고민이 많으실 때, 몸이 차갑고 수족냉증으로 손발이 얼음장 같아서 따뜻함이 그리울 때, 이런 냉한 몸을 따끈따끈하게 데워줄 온열 충전소가 있어요. 어디인지 찾아보실까요? 모바일 화면을 똑똑 두 번 눌러보세요. 바로 배꼽 신궐혈입니다. 배꼽 정중앙 가장 움푹한 곳, 바로 여기가 신궐혈이에요. 따뜻한 손으로 살살 누르면 뱃속이 꿈틀거리며 온몸이 포근해진다면 정확한 자리를 찾은 거예요. 신궐은 정신의 궁궐이라는 뜻을 가진 혈자리로 몸의 중심 에너지를 활활 타오르게 해줍니다. 소화불량과 냉증에 가장 효과적인 온열 에너지 포인트예요. 소화력 업그레이드법을 알려드릴게요. 따뜻한 손바닥으로 신궐혈을 시계 방향으로 문질러주세요. 천천히 백 회씩 매 식사 삼십 분 후에 배가 따끈해질 때까지 해보세요. 문지를 때 소화 잘 되라 하고 주문을 걸면 정말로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오늘의 소화지킴이 혈, 신궐, 더부룩한 속과 냉한 몸, 지금 당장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